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거는 해도 해도 끝없는 얘기인 것 같은데, 얼마 전에 TV를 보다가 몸 좋고 유명하신 연예인분들끼리 모여서 하시는 이 방송에서 어떤 특정한 동작, 뭐 로우를 이렇게 하고 있다가 몸 좋으신 분이 로우를 딱 하니까 그거 어디 들어가요 해서 하시는 분이 등 전체 들어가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반대편에서 보고 있던 그분도 몸이 좋아요. 그분이 그게 전체로 들어가요? 이렇게 하면 하부만, 저렇게 하면 상부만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이게 진짜 심각한 얘기예요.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얘기한 걸 거 아니에요. 우리 몸은 제가 말했어요. 로보트가 아니에요. 어떤 특정한 동작으로 하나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. 로우라는 동작은 등이 다 들어가요. 승모근 뭐고 다 들어가요. 근데 거기서 특정한 요령을 조금 써서 조금 더 다른 부분이 더 들어가게, 이 부분이 좀 더 들어가게, 이렇게 하는 게 약간의 기술인 거지. 그냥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알고 있고 그런 또 공중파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진짜 우리 헬스 초보 입문자분들은 더 헷갈리게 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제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말이 통해요, 안 통해요? 안 통하지. 해봐야 아는 건데. 심각한 것 같아요, 이거.